따뜻한 국수에 이걸 넣으면 포근포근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양파 반 개 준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얇게 썰어주기를 해주세요. 양파 썰기는 언제나 재밌는 것 같아요. 잘생긴 애호박 준비해서 한번 굴려봐주고 돌려봐주고 얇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예쁘게 펴줘서 먹기 좋게 애호박 채썰기를 해주세요. 이번 국수의 하이라이트, 계란 두 개 넣고 쉐키쉐키 풀어주세요. 물은 천 밀리리터 정도 준비해서 육수팩 넣고 준비한 날씬한 양파 넣어주고 국간장 두 큰술, 맛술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참치액젓도 한 큰술 준비해서 넣어주고 예쁘게 썰어놓은 애호박도 넣어주세요. 중불에서 십 분 정도 끓여줘요. 육수팩은 건져내주고 애호박은 익혀진 것 같으면 노란 계란을 빙빙 풀어주세요. 이때 계란물이 익을 때까지 그냥 두세요. 익으면 살짝 풀어주시는 게 몽글몽글하게 계란이 돼서 식감이 좋아요. 대파 반 개 썰어주시고 면 준비, 끓는 물에 오백 원 두께의 일 인분 소면 준비해서 넣어주세요. 한번 끓어오르면 물 반컵 넣어주고 한 번 더 끓어오르면 반컵 더, 세 번째 끓어오르면 불 꺼주세요. 면은 망에 넣고 찬물에 팍팍팍 씻어주시고 물기 빼주고 국수 그릇에 담아주세요. 준비된 국물 그릇에 먹고 싶은 만큼 잘 부어주고 파 송송 넣어주면 계란국수 완성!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요.